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AI 설전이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인텔의 겔싱어는 입심이 대단한 CEO입니다. 그가 또 엔비디아를 향해서 한마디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. 그 MIT 관계자와의 인터뷰를 통해서입니다. 그 핵심은 AI 시장에서 현재 엔비디아의 성공은 순전히 행운에 따른 것이었다고 폄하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엔비디아의 부사장이 엔비디아의 성공은 순전히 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인텔에게는 없던 명확한 비전과 실행 덕분이라고 되받아쳤다는 내용입니다. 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말싸움인데요. 그리고 그 말싸움의 대상이 IT 업계의 대부들이라면 더 흥미로울 것입니다. 사실 인텔의 겔싱어는 전략적인 사람입니다. 엔지니어 출신이라고는 하지만 이 경쟁자의 급소를 잘 짚고 싸움에 능한 사람입니다. 이번에는 엔비디아에 시비를 걸었지만 여태껏 삼성과 TSMC에 시비를 걸어왔던 게 겔싱어고 아직도 그는 파운드리 무대에서도 싸우고 있습니다. 이 삼성 TSMC가 해외 기업인 만큼 이들이 미국에 공장을 지어도 보조금을 줘서는 안 된다고 미 정계에서 나팔수 노릇을 하고 있는 게 겔싱어입니다. 이 겔싱어는 이번에 엔비디아가 운이 좋아서 AI 시장에서 크게 성공했다고 말하기 며칠 전에 메테오레이크 CPU와 가우디3 GPU를 내놨습니다. 그는 가우디3 칩을 내놓으면서 그 엔비디아를 공격했었는데요. 당시 그는 반도체 업계 전체가 엔비디아의 쿠다, 소프트웨어죠. 엔비디아의 쿠다 지배를 끝내기 위해서 같은 동일한 동기부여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. AI 시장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고 분화되면 AI 훈련 분야에서 다른 경쟁자의 진입을 허용하지 않는 그 일종의 해자 역할을 맡고 있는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인 쿠다가 갖는 지배력도 약해질 것이라고 했던 게 겔싱어입니다. 그런 히스토리를 알고 다시 겔싱어의 MIT 발언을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. 그는 그 젠슨황이 처음에는 주로 그래픽을 위한 처리량을 늘리기 위해서 매우 열심히 일했고 그는 운이 매우 좋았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겔싱어는 인텔의 과거 외장 GPU 프로젝트였던 라라비 프로젝트를 꺼냈습니다. 이 겔싱어는 당시 인텔이 이 외장형 GPU 프로젝트 개발을 계속했다면 현재의 상황이 달라졌을 것이라며 인텔이 기본적으로 한 15년 동안 이 공간에서 GPU 공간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게 젠슨황 성공의 핵심 비결인 것처럼 언급했습니다. 요점은 젠슨황이 우직하게 GPU 한 분야만 팠고 AI가 만개하면서 마침 그 분야에서 일하고 있던 젠슨황이 곧바로 AI 칩 월계관을 쓰게 됐다는 식의 언급이었습니다.
사실 이 부분에서 CPU 최강자 인텔의 GPU 역사도 한번 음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인텔은 지금부터 3년 전에 2020년이죠. 이 독립형 외장형 그래픽 카드, 그래픽 시장 복귀를 선언했습니다. 무려 21년 만에 독립형 GPU를 만들기로 한 것인데요. 당시 내장 그래픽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 이 독립형 GPU 제품 개발을 위해서 경쟁사인 AMD에서 라데온 GPU 개발을 진두지휘했던 라자 코두리를 영입했던 게 바로 인텔입니다. 그래서 나온 게 독립형 GPU 제품 알케미스트 등이죠. 이 알케미스트 등도 사실은 TSMC 도움을 많이 받아서 만든 것입니다. 이 알케미스트가 나오고 난 이후 다시 인텔이 외장형 GPU 3년 만에 지금부터 3년 전에 진출을 선언했던 또 외장형 GPU에서 철수하는 게 아닌가 이런 식의 얘기도 한동안 말이 많았었습니다. 알케미스트의 성능 자체가 생각보다 낮아서 이대로는 AMD GPU, 엔비디아 GPU와 경쟁하긴 역부족이라는 얘기가 나돌았고, 그래서 인텔이 또 재진출을 선언했던 외장형 GPU 시장에서 다시 철수하는 게 아니냐는 등의 말이 많았었는데요. 하지만 인텔이 독립형 GPU 시장에 재진출하기로 한 것은 GPU 중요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GPU가 단순 게임만 하는 도구가 아니라 이번 AI 칩 부각에서 보듯 인공지능 연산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프라로 거듭나고 있기에 결국 포기했던 독립형 GPU 시장에 뛰어든 것이죠. 이런 것을 안다면 인텔이 발을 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겔싱어가 이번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그 라라비 GPU 프로젝트는 2007년에 개발 시작됐던 것입니다. 그러다가 2010년에 3년 뒤에 결국 접었었는데요. 당시에는 그 외장 그래픽 프로세서를 개발하는 것보다는 내장 GPU 개발에 전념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것이라고 인텔은 판단했을 것입니다. 외장 GPU, 그러니까 그 독립형 GPU 제품을 만드는 AMD도 당시에 CPU와 GPU를 통합한 새로운 APU를 개발하고 있었었습니다. 이 내장형 GPU에 인텔이 만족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. 아마 3D 게임이 아니라면 굳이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인텔은 판단했을 것으로 봅니다. 지금 AI 시장이 뜨니 이런 과거가 떠오를 것이고 이런 패착을 곱씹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 인텔의 사례가 아니더라도 이런 예는 부지기수인데요. 지금 AI 칩에서 제일 잘 나가는 엔비디아도 자신의 사업 영역을 CPU로 확장하고 있죠. 그래서 서버용 CPU 시장에 진출했습니다. 그레이스 칩을 내놓은 것이죠. 이런 것들도 이런 범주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사실 인텔 겔싱어의 발언을 보면서 TSMC의 모리스 창, 그 장중모, TSMC의 창업자 장중모가 생각났는데요. 그는 그 대만에서 파운드리 사업을 시작할 때 이렇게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장중모는 지난 1985년 대만에 처음 왔을 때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는 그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. 나는 기술을 가져온 게 아니다. 내가 가져온 건 새로운 비전이라고 답했습니다. 미국의 설계, 대만의 제조라는 비전을 갖고 그가 사업을 벌렸다는 의미일 것입니다. 후일 그 대단히 큰 사업적 성공을 하려면 결국 미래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할 것인데요. 이 TSMC의 장중모도 엔비디아의 젠슨황도 결국 비전을 받기에 한 우물을 팠을 것입니다. 뒤늦게 이 시장에 뛰어든 겔싱어로서는 결국 민주화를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한 기업이 모든 것을 독식할 때 부작용을 얘기하면서 경쟁자를 코너로 모는 일종의 병법 같은 것인데요. 실제 겔싱어는 AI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독주를 보면서 또 민주화를 강조하고 있죠. 그러면서 그는 새로운 하드웨어만이 답이 아니라 이 하드웨어라는 것은 칩을 말하는 것입니다. 새로운 칩을 만드는 게 능사가 아니라 쿠다와 같은 독점적인 기술을 제거하는 게 중요하다고 연일 연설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겔싱어입니다. 마치 TSMC가 제조 시장을 독점하면서 아시아와 서구를 이분법적으로 갈라서 서구권 팹리스라면 이 서구권 파운드리인 인텔을 활용해야 한다고 얘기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. 이런 겔싱어의 거친 화법이 거슬렸는지 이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엔비디아 부사장은 트윗을 통해서 한마디 했는데요. 엔비디아가 단순한 행운의 혜택을 받고 성공한 것은 아니라고 일축한 것이죠. 엔비디아 부사장은 엔비디아의 지배력은 인텔이 부족했던 비전과 실행에서 나왔다고 쓴소리했습니다. 이 엔비디아 부사장은 인텔에서도 일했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의 발언이 겔싱어 입장에서는 더 뜨끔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 겔싱어로서는 어쨌든 그 시장의 불리한 환경을 깨기 위해서 전방위로 활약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이런 겔싱어의 발언을 통해서 AI 시장을 한번 짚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